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그러는 거야. 계속 이러다 보니까 광대가 어느 날 생각을 한 거지. 공중광대가. 야, 이 더러운 세상 이거야. 이 더러운 세상 이거야. 이 더러운 세상에서 내가 이딴 짓밖에 할 수가 없어. 마음이 아파. 싫어. 그러니까 뭐야? 싫으면 어떻게 해야 돼? 떠나야 된단 말이에요. 떠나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야? 어느 날 이 더러운 세상 내가 떠나고 말지 하고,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? 자유로워지는 거야. 이상향에 대한 동경. 내가 떠날 거야. 이 더러운 세상 내가 여기 있을 수는 없어. 내가 떠날 거야. 그러니까 뭐야? 설레요. 순수해. 하지만 뭐야? 내가 광대짓밖에 하지 못했는데 이제 나가서 뭐 먹고 살지? 저 세상으로 가면 어떤 게 있지? 알아 몰라. 앞날은. 몰라요. 그러니까 설산, 파도 이런 게 있는 거예요. 하지만 뭐야? 현실은 아무것도 없고 준비가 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뭐야? 마음은 편해 안 편해? 마음 편해. 장미꽃 하나 탁 들고 순수함, 이상향의 동경 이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이해됩니까? 바로 이 타로 카드의 여정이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더러운 현실을 바꿀 수 없으니까 여기서 매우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떠오릅니다. 그게 뭐냐? 포기라는 키워드예요. 근데 이 포기가 뭐냐? 최선을 다해서 이 상황을 바꿔보려고 노력했던 그 포기가 아니에요. 포기라는 키워드로 해석할 수 있는 거 수도 없이 많습니다. 타로카드예요. 여기서 말한 포기들은 뭐야? 턱 내려놔 버리는 거야. 나 떠날래. 그게 차라리 마음은 편해. 그러니까 뭐야? 심리적 긍정, 현실적 부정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. 자, 이해되세요? 바로 이 광대 카드가 떠나고 떠나려고 해서 비판했던 이 현실 있죠. 이게 바로 중세 교황권과 황제권 있죠. 이게 결탁해버린 세상. 교황이 황제 밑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. 그래서 신의 말씀을 전달해야 될 교황이 뭐야? 황제와 함께 세력화돼서 현실적인 권력으로 바뀌어버린 이 더러운 세상. 이거는 신이 원하는 세상이 아니잖아. 이건 가짜 세상이잖아. 이 더러운 세상 나 떠날래 이겁니다. 이해되세요? 떠나서 뭐야? 영, 텅 빈 그릇에 이제 새로운 것을 담아 나갈래. 현실은 어려울 거야. 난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거든. 위험하다는 거 알아. 하지만 뭐야? 설레요. 이상향에 대한 동경 이쪽으로 나아갈 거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예, 여기서 타로 카드의 긴 여정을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걸 일로 표현하면 되겠냐고요.
일로 표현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십니까? 이 카드에 그런 메시지가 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. 자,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? 여기에 이 스토리가 앞으로 타로 카드를 해석할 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거예요. 이 스토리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. 이 0번 카드의 여정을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스토리가 전체적으로 하나로 묶이게 되어 있어요. 전체적으로 하나로 묶이게 되어 있어요. 자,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? 0번 카드 좀 이해되셨나요? 우리 간단한 거 한번 볼게요. 간단한 거.